이런저런 다양한 수업들 들어보고 마지막 졸업할 때 만들었던 드라마를 제작하면서 마케팅적인 부분, 제작하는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, 그리고 피디 감독으로서의 또 업무도 다 해봤으니까 되게 육각형 인재가 되어서 이제 학교를 졸업하는 그런 느낌이 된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<laughs> 인재까지는 모르겠지만 네.
아, 뭐, 네.
어, 육각형으로 경험은 해봤고 전 그 경험을 해본 게 너무 좋았던 건 나랑 제일 맞는 게 뭔지에 대한 파악이 좀 빨랐어요.
그, 음. 음.
저는 확실히 영업직이 <laughs> 잘 맞고 <laughs> 사실 저는 피디도 다 영업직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하. 네.
왜냐면 제가 그 웹드라마 만들 때를 예로 들면 식당에 로케이션 받아온 거, 시딩 받아서 사람들 준 거, 이런 거 다 생각하면 그거 다 영업인데 그거를 하는 게 피디의 역할이잖아요.
오. 네. 아. 네. 아.
그걸 그래서 저는 피디가 진짜 영업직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런 거가 나의 성향이랑 잘 맞고 내가 또 잘할 수 있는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피디로 진로를 잡고 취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거기서 굳혔어요.
음.